네가 복수할 만한 가치가 있는 여잔가?
그래, 좋아. 어디 한번 해보자고. 아무리 그래도 난 아직 친권자야. 내 마음대로 할 권리 있어.
이게 누구야? 남이형. 나 형준이야, 성형준. 아이 가졌어? 박대성 아인가?
당신이 이런 식으로 하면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.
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. 한 여자의 가정을 지키려는 건지 한 여자의 인생을 방해하려는 건지.
오늘 레스토랑 하나 통째로 빌려.
이건 분명히 이벤트야. 둥근 뚜껑이 덮인 디시가 나오는데 그걸 딱 열면 거기 반지가 들어있는 거야.